반갑습니다. 충광교회 성도 여러분, 저는 광주 동로의 소망의 언덕교회를 담임하는 서문원 목사입니다. 오늘 본문은 누가복음 18장 1절부터 8절 말씀입니다. 기도에 대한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기독교 서점에서 계속해서 잘 팔리는 책 중에 하나는 바로 기도에 관련된 책입니다. 스테디셀러라고 보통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기도에 관련된 책은 불황이 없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그 이유가 뭘까요? 왜 기도에 관련된 책은 계속해서 베스트셀러를 기록하고 있는 것일까요? 바로 그것은 이런 이유 때문입니다. 기도는 하지 않지만, 내가 애쓰고 힘써서 기도는 하지 않지만, 기도에 관련된 책을 읽으면 마치 내가 기도한 것 같은, 정말 내가 위로를 받고 또 편안함을 누리는 것 때문에 기도에 관련된 책들을 사람들이 많이 읽는다고 그럽니다. 여러분, 기도한다라는 것은 과연 어떤 의미일까요? 단순히 나의 소원을 하나님께 아뢰는 것일까요? 물론 그게 가장 기도의 기본적인 의미가 될 것입니다. 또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으시는 분이시고 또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는 분이심을 우리가 믿습니다. 누가복음 18장 1절부터 8절의 본문의 말씀은 바로 과부와 불의한 재판장의 이야기입니다. 정말 교회에 다니는 사람이라면 다 알고 있는 그런 본문이기도 합니다. 이 이야기의 결론은 이것입니다. 바로 기도는 우리의 상황을 변화시킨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이야기 끝에 주님께서 하신 말씀은 이것입니다. 그러나 인자가 세상에 올 때에 믿는 자를 보겠느냐, 믿음을 보겠느냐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기도라도 하는 사람이 많아졌으면 하는 것이 주님의 마음일 것입니다. 가슴을 쥐어 뜯으며 눈물로 외치는 그 기도에 응답하시는 하나님을 믿으며 그렇게 기도의 자리에 선 사람을 좀 봤으면 좋겠다라는 주님의 피맺힌 절규인 것입니다. 그러나 인자가 세상에 올 때에 믿음을 보겠느냐라는 것입니다. 보통 누가복음을 기도의 복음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만큼 기도에 관한 내용이 많다라는 것입니다. 저는 오늘 누가복음에 나오는 예수님의 기도의 모습을 통해서 기도가 무엇인지를 알아보고자 합니다.
예수님께서 하셨던 그 기도의 본문의 내용들을 살펴보면서 과연 기도가 무엇일까? 라는 고민을 해보자라는 이야기입니다. 먼저 누가복음 3장 21절부터 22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예수도 세례를 받으시고 기도하실 때에 하늘이 열리며 성령이 비둘기 같은 형체로 그의 위에 강림하시더니 하늘로부터 소리가 나기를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하시니라. 먼저 기도하면 내가 누구인지를 분명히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즉 나는 하나님의 자녀이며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자라는 사실을 확인하는 자리가 기도의 자리입니다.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에게 세례 받으시고 이렇게 무태에서 올라오셔서 기도하셨을 때 하늘에서 소리가 나기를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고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라는 그런 말씀이 들려왔습니다. 바로 하나님, 아버지 아니면 주여라고 부르면서 기도하다 보면 나는 하나님의 자녀이고 하나님의 기쁨의 대상이라는 사실을 확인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처럼 내가 누구인지를 아는 것이 왜 중요할까요? 바로 나의 정체성을 아는 것이 왜 중요할까요? 바로 그것은 내가 누구인지를 아는 것이 내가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를 결정하는 것이기에 나를 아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사람은 내가 누구인지를 인식하는 만큼 그것만큼 그렇게 살아갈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기도의 자리는 바로 내가 누구인지를 확인하는 자리가 되는 것입니다. 또 여기서 더 중요한 것은 기도가 성령을 받은 이야기인 것입니다. 세례 받으시고 기도하실 때에 성령이 그의 위에 내리셨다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사역의 본질은 성령을 받아서 행하신 일들이었습니다. 누가복음 4장부터 본격적인 예수님의 사역이 시작됩니다. 그 첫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수께서 성령의 충만함을 입고 요단강에서 돌아오사. 기도하고 성령 충만을 받고 돌아오신 예수님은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러 광야로 가셔서 그 마귀의 시험을 이기시고 본격적인 사역을 하셨습니다. 사도행전 10장 38절은 하나님이 나사렛 예수에게 성령과 능력을 기름 붓듯 하셨음에 그가 두루 다니시며 선한 일을 행하시고 마귀에게 눌린 모든 사람을 고치셨으니 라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힘은 바로 성령님의 도우심 가운데 오는 것입니다. 하여 기도의 자리를 통해 성령의 충만함을 받는 것은 필수입니다. 기도 없이 성도로서의 삶은 불가능하다라는 사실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다음으로 누가복음 5장 15절부터 16절 말씀에 예수의 소문이 더욱 퍼짐에 수많은 무리가 말씀도 듣고 자기 병도 고침을 받고자 하여 모여오되 예수는 물러가사 한적한 곳에서 기도하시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권세 있는 말씀을 전하시고 귀신을 쫓아내시고 병자를 고치신 일을 통해서 예수님의 소문이 나자 원근각지에서 사람들이 벌떼처럼 몰려들었습니다. 여러분, 그때 예수님의 마음이 어떠했을 것 같습니까? 아마도 흔들렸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그 군중들에게 흔들리지 않으셨습니다. 요한복음 6장의 오병이어의 기적 이후에 사람들이 예수님을 억지로 임금 삼으려 하신 줄 알고 예수님께서는 혼자 산으로 떠나 가셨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바로 기도하러 가셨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이처럼 기도의 자리는 자기가 있어야 할 곳이 어디인지를 아는 자리입니다. 내가 무엇을 위해 이곳에 있는지를 확인하는 자리가 기도의 자리입니다. 내가 세상에 드러나고 사람들이 추종할 때 무엇을 해야 아는지를 아는 자리가 기도의 자리입니다. 잘 나가다가 곁길 가지 않을 수 있는 것은 기도의 자리가 있어야 가능한 것입니다. 여러분, 인생이 잘 풀릴 때 주님 앞에 나와야 합니다. 기도해야 합니다. 그러나 성공 가도를 달리고 있을 때는 더더욱 기도해야 됩니다. 그래야 내가 무엇을 위해서 이 자리에 있는지를 확인할 수 있기에 그런 것입니다. 내가 무엇을 해야 하는지를 분명히 알 수 있는 자리는 바로 기도의 자리입니다. 사도행전 6장에 7명의 일꾼을 뽑는 장면이 나옵니다. 여러분, 일꾼을 뽑는 이유는 무엇이었을까요? 12 사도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제쳐두고 구제하는 일에 바빠서는 안 되었기 때문에 7명의 일꾼을 뽑은 것입니다. 사람들을 구제하는 일을 포기하겠다라는 것이 아닙니다. 기도하는 일과 말씀 사역에 힘을 써야 그 구제하는 일을 계속할 수 있기에 그들이 일꾼을 뽑은 것입니다. 여러분, 아무리 좋은 뜻으로 시작한 일도 시간이 지나면서 여러 상황들을 만나면 갈등하게 되고 그만두는 일들이 많습니다. 처음 하나님의 감동으로 시작된 선한 일들이 계속되기 위해서는 기도의 자리와 말씀이 가르쳐지는 것이 필수적이라는 사실을 성경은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현재 이 삶이 가능하도록, 지속하도록, 곁길 가지 않도록 하는 힘을 공급받는 자리가 기도의 자리인 것입니다.
또 누가복음 6장 12절부터 13절. 이때 예수께서 기도하시러 산으로 가사 밤이 새도록 하나님께 기도하시고 밝음에 그 제자들을 부르사 그 중에서 12를 택하여 사도라 칭하셨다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께서 그의 사역을 이어갈 제자를 선택하는 일은 정말 중요한 일 중에 하나였습니다. 그 중요한 결정을 하시기 위해 주님께서는 밤을 새워 기도하셨습니다. 이처럼 중차대한 일을 결정할 때 나의 기준이 아닌 하나님의 기준에 맞는 선택을 위한 자리는 바로 기도의 자리인 것입니다. 사람의 눈과 사람의 기준으로 또 사람의 감정으로 판단하는 것이 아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선택을 위해 기도가 필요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기도하면 옳은 결정을 할 수 있습니다. 오랜 시간의 회의가 아니라 짧은 시간이지만 마음을 다한 기도가 옳은 결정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방법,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기 위해 우리에게 필수적인 요소 중 하나는 하나님께 묻는 것입니다. 이 부분에서 가장 잘한 사람 중 하나를 꼽으라면 바로 다윗 왕을 예로 들 수 있습니다. 그는 매사에 자기의 판단과 지혜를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의 판단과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며 하나님께 물었던 사람입니다. 사무엘 상하에 다윗의 모습을 관용구처럼 사용하면서 표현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바로 여호와께 여쭈어 이르되 라는 것입니다. 다윗은 이처럼 매사를 하나님께 묻고 그 대답을 듣고 행동했던 다윗이었습니다. 이 일로 인해서 다윗의 가문은 승승장구했으나 하나님 앞에 묻기를 주저했던, 하나님께 묻기를 두려워했던, 아니 그 일에 게으렀던 사울의 집안은 점점 쇠하여져 갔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정말 중요한 결정을 앞두고 하나님 앞에 전심으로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기도가 있어야 할 것입니다. 누가복음 18장 9장 18절 이하 또 28절부터 31절에 보면 예수께서 따로 기도하실 때 제자들이 주님과 함께 있더니 물어 이르시되 무리가 나를 누구라 하느냐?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그때 베드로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 아들이십니다 라고 고백합니다. 또 변화산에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과 함께 따로 기도하러 가셨을 때 모세와 엘리야가 나타나서 장차 예수께서 예루살렘에서 별세하실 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베드로는 주는 그리스도이십니다 라고 이야기했고 모세와 엘리야와 함께 예수께서 별세하실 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바로 주님의 사명에 대한 확인이었고 담대함을 얻는 장면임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기도의 자리는 사명에 대한 확인이며 하늘로부터 그 사명을 감당하는 능력을 얻는 시간입니다. 주는 그리스도시다. 당신은 구원자시다. 구원자, 그 일을 위해서 내가 이 땅에 왔다라는 사실을 확인하는 자리였습니다. 또 변화산에서 모세와 엘리야 기도하러 올라가셔서 그들이 말했던 예루살렘에서 내가 죽어야 되는구나 라는 이 사실을 확인했고 담대하게 그 길을 걸어갈 수 있는 힘을 얻었던 시간이 바로 그 기도의 시간이었던 것이죠. 여러분, 뒷간에 들어갈 때 마음과 나올 때의 마음이 다르다라는 유명한 말이 있습니다. 상황과 환경의 변화에 따라 마음이 달라질 수 있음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최근 한국교회의 소위 개혁적 기독 단체들에서 계속해서 잡음들이 들려옵니다. 물론 처음에 선한 뜻으로 시작을 했습니다. 문제는 시간이 흐르면서였습니다. 말이 그 사람이 아닙니다. 행동이 그 사람입니다. 말이 곧 행동이 되기 위해 우리가 반드시 필요한 것은 기도의 자리에 나가 내가 갈 길을 늘 확인하고 그 길을 계속해서 걸어갈 수 있는 힘을 하늘로부터 공급받아야 되는 것입니다. 사람의 결심은 작심삼일입니다. 이것은 진실입니다. 매 순간 우리는 기도의 자리에서 내가 가야 할 길과 그 길을 걸어갈 힘을 얻어야 하는 존재임을 우리는 결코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또 누가복음 10장 21절 22절 말씀에 그때 예수께서 성령으로 기뻐하시며 이르시되 천지의 주재이신 아버지여, 이것을 지혜롭고 슬기는 자들에게는 숨기시고 어린 아이들에게는 나타내심을 감사하나이다 라고 주님께서 감사 기도를 하고 계십니다. 제자들 70명이 전도하고 돌아와서 보고한 것을 들으시고 하늘 아버지께 감사 기도를 하셨습니다. 기도의 자리에서 자신을 돌아보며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며 사명을 이루어가는 길을 걷게 하시며 은혜 베푸심에 대해 감사하는 자리였습니다. 이 감사함으로 우리에게 주어지는 것은 위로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그 길을 걸어가는 은혜를 입는 자리가 감사 기도하는 자리입니다. 여러분, 사람은 사람의 위로도 필요하지만 더욱더 하나님의 위로가 필요한 존재입니다. 감사함으로 힘을 얻는 자리가 필요한 존재입니다. 그 시간이 바로 기도의 시간입니다. 내게 맡겨진 일을 이루어가는 과정에서 마치 혼자인 것 같은 마음에서 낙심이 될 때, 막막할 때 주님 앞에 엎드리면 하나님의 잔잔한 위로의 은혜가 임할 때가 많습니다. 그 위로로 다시 감사와 기쁨으로 그 길, 다시 말해 주님께서 원하시는 길을 걸어갈 힘을 얻는 자리가 기도의 자리입니다. 여러분, 코끝에 호흡이 멈추면 아무것도 아닌 사람에게 어떤 위로를 받으려고 하지 마십시오. 사람들은 내가 생각하는 것만큼 내게 관심이 없습니다. 그 인간의 위로는 참 위로가 되지 못한다라는 뜻입니다. 제가 섬기는 소망의 언덕 수도원 공사 중에 외벽 공사가 거의 끝나가는 초겨울에 어느 날 아내와 수능이 끝난 둘째 아들과 이제 내부 공사를 위해서 흙벽돌 찍는 일을 하러 수도원에 왔습니다. 겨울이 되기 전까지는 몇몇 목사님들이 정말 시간을 내어서 같이 함께 일함으로 얼마나 힘이 되었는지 모릅니다. 그런데 그날 날씨는 추워지는 그날 아내와 아들과 이 제 세 명이서 일을 하는데 계속해서 저의 눈길이 저 언덕 아래쪽 길 쪽을 향하는 것을 제가 알았습니다. 왜 이러지? 내가 왜 계속해서 저 길 아래쪽을 바라보고 있는 것인가? 라는 생각을 해보니까, 야, 정말 일도 팍팍하고 힘든데 누가 와서 좀 도와줬으면 좋겠다. 이런 마음속에 쓸쓸함이 제 마음을 확 감쌌습니다. 그러다 그날 밤 다시 집에 돌아가 교회에 와서 기도할 때 하나님 앞에 회개하며 감사 기도를 드렸습니다. 아, 주님, 이만큼도 함께 하셨고 앞으로도 계속하실 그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합니다. 지금까지 함께 하셨던 그 하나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나의 힘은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 한 분밖에 없습니다. 라고 하나님 앞에 감사했을 때, 감사 기도를 드렸을 때 정말 하나님께서 내게 새로운 힘을 더해 주셔서 계속해서 수도원 공사 일을 힘있게 이렇게 추진해 나갈 수가 있었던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이처럼 감사하는 시간은 하늘로부터 위로를 받는 시간입니다. 여러분의 삶 가운데 하나님 함께 하셨던 그 일들을 기억하며 감사하시기를 바랍니다. 사람 의지하지 마시고 그러면 하늘로부터 임하는 하나님의 은혜가 넘쳐나게 될 것입니다. 또 누가복음 11장 1절부터 그 유명한 주기도문 내용이 나옵니다. 예수께서 한 곳에서 기도하시고 마치심에 제자 중 하나가 기도를 가르쳐 줄 것을 부탁하니 예수님께서 우리가 소위 말하는 주기도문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여러분, 주기도문은 완벽한 기도입니다. 기도의 모범입니다. 어떻게 기도해야 될지를 알려주는 것입니다.
기도의 사람이 될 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기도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기도는 몸으로 배우는 것입니다. 기도하려고 해도 할 말이 없다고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유는 딱 한 가지입니다. 기도해 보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기도에 힘쓰다 보면 무엇을 기도해야 될지를 알고 기도할 것이 너무 많아 시간이 부족하다라는 것도 알게 되어 있습니다. 기도가 기도를 낳는 것입니다. 주기도문은 단순히 기도의 정신만을 말하지 않습니다. 주기도문을 올바로 하는 사람은 그 기도의 내용대로 살아가는 것까지 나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주기도는 그래서 암송용이 아니고 주기도는 생활용이라는 사실입니다. 혹자는 말합니다. 기도만 하면 됩니까? 그렇게 살아야지 라고 말입니다. 기도보다는 삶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맞는 말 같지만 전혀 아닙니다. 기도하지 않으면 그렇게 살아갈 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람이라는 것이 그렇습니다. 여러분, 올바른 기도는 올바른 행동을 낳게 되어 있습니다. 이 밖에도 주님께서는 십자가에 못 박혀 모진 고통 가운데서도 기도하셨습니다. 사람들의 조롱과 비웃음 속에서도 기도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이 땅에서의 마지막 말씀은 유언이 아니었습니다. 기도였습니다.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예수님의 생애는 하늘 아버지께서 살기 원하셨던 길을 끝까지 걸어가신 모습이었습니다. 기도를 통해서 그렇게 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삶에서 발견하는 것은 예수님은 기도의 사람이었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이 무엇일까요? 교회 열심히 다니는 것일까요? 예배 잘 나가는 것일까요? 물론 그것도 신앙생활입니다. 그러나 신앙생활은 살아계신 하나님을 내 삶 가운데 날마다 경험하는 것입니다. 경험한다라는 것은 하나님을 만났다라는 것이겠죠. 하나님을 만나면 모든 것은 해결됩니다. 결국 만남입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을 만나는 가장 좋은 방법이 기도하는 것입니다. 기도 가운데 하나님을 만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언제 기도해야 될까요? 물론 우리가 다 잘 알다시피 고난당할 때 우리는 기도해야 됩니다. 고난당할 때 기도하고 내 인생이 잘 나갈 때는 찬송하라라는 그런 말도 있지 않습니까? 정말 내가 힘들고 괴로울 때, 고난의 때에 하나님 앞에 나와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것 정말 중요한 일입니다. 하나님, 이것을 해결해 주십시오라고 기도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내게 왜 이런 고난을 주셨습니까? 이유가 뭡니까? 라고 하나님 앞에 물어보는 기도가 더 필요하겠죠. 또 두 번째로는 복을 받았을 때 또 우리는 기도해야 됩니다.
보통 그때 기도하는 사람은 그렇게 많지 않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내게 왜 이런 복을 주셨나요? 왜 나의 인생을 이렇게 잘 나가게 하시나요? 라고 하나님 앞에 물어보는 사람 정말 찾기 힘듭니다. 여러분, 복을 받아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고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감동 주신 대로 또 순종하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통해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 것을 아는 대로 하나님께서 또 감동하신 대로 살아가는 힘은 위로부터 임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죽음을 며칠 앞두시고 예루살렘 성전에 가셔서 외치신 말씀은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다 였습니다. 장사하는 사람들의 상을 둘러 부시고 돈을 바꾸는 사람들을 내쫓으시며 외친 말씀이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다 였습니다. 세속화되어버린 성전, 세상과 별 차이가 없어, 아니 어찌 보면 더 세상적인 교회를 향한 주님의 외침은 기도하는 집이 되어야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이제 우리는 옛날을 추억하며 그때는 그래도 기도했는데 라고 말하지 말아야 됩니다. 이제라도 다시 기도하는 교회, 기도하는 성도가 되어야 됩니다. 여러분, 요즘을 기독교 혐오 시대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 기독교 혐오 시대를 사는 성도들이 읽어야 하는 성경이 있습니다. 바로 예레미야 애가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으로 다윗 왕조가 무너지고 백성들은 바벨론 포로로 잡혀갔습니다. 성전도 무너져 폐허가 되었고 언약궤는 온데간데 없고 성전에서 제사 지내고 노래하던 사람들도 끌려갔습니다. 그들이 가장 견딜 수 없었던 것은 이방인이 하나님을 모독하는 것이었습니다. 사람들이 종일 내게 하는 말이 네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하오니 내 눈물이 주야로 내 음식이 되었도다. 시편 42편은 그렇게 고백합니다. 예레미야 애가의 정수는 그대의 입을 땅의 티끌에 댈지어다. 혹시 소망이 있을지로다. 예레미야가 3장 29절 말씀입니다. 예레미야는 자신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땅에 엎드러져서 티끌을 먹는 것 같은 저주와 수치를 당해야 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영광의 때가 아니고 수치의 때입니다. 이 모든 저주와 수모는 하나님께로부터 나온 것이니 억지로 이를 피하려 해서는 안 됩니다. 수치를 당하는 사람은 구차하게 변명하거나 떠들거나 미래를 위한 섣부른 계획을 세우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의 때에 당신의 영광을 위하여 일어나시기를 잠잠히 기다릴 뿐입니다. 여러분, 지금은 하나님 앞에 엎드릴 때입니다. 엎드려서 해야 할 것이 한 가지 있습니다. 그것은 자기를 돌아보며 회개하는 것입니다. 지금의 상황을 해결해달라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어떻게 해서 한국교회의 영광이 변하여 부끄러움이 되었는지, 잃어버린 통일을 회복해야 됩니다. 슬픈 노래를 지어 불러야 됩니다. 미숙하게도 원인을 외부에서 찾지 말아야 됩니다.
하나님 심판의 대상은 한국의 교회이고 교회 일부인 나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은혜로 우리는 많은 업적을 남겼는데 그 업적이 우리의 자랑과 우리의 공로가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엎드려 자신을 들여다보는 사람은 정말 하나님의 위로가 그에게 임하게 될 것이고 하나님께서 그를 붙잡아 주실 것이고 그의 또한 눈을 열어 이 시대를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를 보여주실 것입니다. 아주 긴 시간 후에 이루어질 일들을 말입니다. 그리고 그 미래를 바라보며 오늘을 어떻게 살아야 될지를 하나님께서 반드시 우리에게 보여주실 것입니다. 이 시대는 여러분 코로나 문제를 해결하려고 기도할 때가 아니죠. 왜 이런 일이 생겼는지, 하나님 왜 이런 상황이, 교회의 문을 닫아야 되는 이런 일이 벌어지고 교회가 세상의 조롱거리가 되었습니까? 라고 하나님 앞에 물어보고 나 자신을 되돌아보고 정말 교회가 참된 교회로서의 회복을 위해 다시 한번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이런 결단의 시간이 되어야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바로 그 하나님의 비전을 보는 일은 하나님의 말씀 속에 또 기도하는 사람, 그 기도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음성이 분명히 들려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충광교회 성도 여러분, 금년 한 해 정말 여러분의 삶 가운데 날마다 하나님을 만나는 놀라운 은혜가 넘치기를 원합니다. 바로 그 자리는 기도의 자리를 통해서 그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게 될 것입니다. 정말 소나무 뿌리 뽑는 사람이 사라진 이때에 교회에서 밤을 새워 기도했던 권사님들이 있었던 그 모습이 엊그제였는데 어느 하나 기도의 자리에 서서 통회하며 마음을 찢으며 예레미야 심정으로 기도하는 사람이 없는 이때에 정말 이 땅의 공생애 사역을 위해서 온전히 기도의 자리에 자신을 드렸던 예수님처럼 기도하는 사람이 필요한 시대입니다. 기도의 사람을 요청하는 주님의 음성이 있습니다. 누가 나로 하여금 잠자지 못하고 나로 하여금 계속해서 깨어있도록 누가 파수꾼이 좀 되어줬으면 좋겠다라는 이사야 선지자의 말씀처럼 기도의 파수꾼이 되기로 작정한 사람이 제발 오늘날 교회 가운데서 나오기를 내가 원한다라는 주님의 음성이 여러분 가운데 들려지고 또 여러분이 그렇게 기도의 자리에 서서 하나님의 영광을 보는 하나님의 역사의 한 부분을 감당하는 귀한 자들, 귀한 교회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렇습니다. 주님은 이 땅을 기도로 사셨던 분이셨습니다. 늘 하나님의 뜻을 마음에 품고 그 뜻을 온전히 이루기 위하여 기도의 자리에 서서 힘을 얻었던 분이셨습니다. 또 내가 어떤 자리에 있어야 되는지를, 내가 어떻게 이 땅을 살아야 되는지를, 바로 늘 하나님 앞에 묻고 그 음성을 따라 순종했던 삶을 살았던 분이셨습니다. 그렇다면 주님을 따른다라고 하는, 주님의 자녀라고 하는, 또 주님의 제자라고 하는 우리도 이 땅을 그렇게 살아가야 될 것입니다. 아버지, 금년 한 해 다시 한번 나 전 존재를 주님 앞에 기도의 제물로 드리기를 원합니다. 그 가운데 살아계신 하나님을 날마다 경험하고 주님의 뜻 가운데 서서 하나님의 영광을 볼 수 있는 자 되게 하여 주시고 그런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